비오는 날씨에 집안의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싶으신가요? 위닉스 뽀송 제습기 일이엘 디엑스티 일이공 엠피케이 등 가정이나 자취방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자동 습도 조절 기능 덕분에 번거롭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원하는 습도를 유지해주며 강력한 제습력으로 하루 만에 방 안의 꿉꿉한 냄새를 없애줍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아담하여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. 물통 용량이 쓰리 엘로 하루 사용에 충분하고 물 넘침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하고 있으며 특히 가을철 빨래 건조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위닉스 뽀송 제습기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